한남뉴타운의 현재와 미래를 자세히 살펴보는 영상입니다. 한남뉴타운의 구역별 상황, 사업 진행 속도, 분양가 추정 등이 소개되며 시청자들에게 지역 투자에 대한 정보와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특히 고분양가 시대의 흐름 속에서 신규 아파트 시장의 변화를 이해하고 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1. 1. 한남뉴타운과 부동산 개발 현황. 한남뉴타운은 전체 12,000세대 규모의 뉴타운으로 구성되어 있다. 현재 1구역은 해제되었고 나머지 구역이 개발 중이다. 분양 세대수는 약 1,500세대로 추정된다. 16억 원을 기준으로 사업성이 평가되며 일부 구역은 더 높은 사업성을 보인다. 한광교회는 한남뉴타운의 상징적인 랜드마크로 자리 잡고 있다. 2. 한남뉴타운 재추진 및 분양 예상 정보. 신속통합 기획으로 재추진을 목표로 하며 동의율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3구역은 5,800세대로 가장 큰 대단지이며 빠른 사업 속도를 자랑합니다. 이주율이 95%로 남아있는 교회도 9월에 순차적으로 이주할 예정이라 크리티컬한 방해 요소는 현재 없습니다. 시공사는 현대건설의 프리미엄 브랜드 DH건설로 예정되어 있으며 이주 및 철거는 빠르면 내년에 완료될 것으로 봅니다. 3년 후 일반 분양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으며 1,500세대 이상의 분양 물량이 예상됩니다. 3. 한남 지역 발전과 한강뷰의 가치. 3년 동안 한남에 들어가기를 기다리며 다시 방문하니 많은 것이 바뀌었음을 느꼈다. 현재 한강뷰가 있는 아파트와 그렇지 않은 아파트 간의 가격 차이가 크게 나는데 뷰가 잘 보이는 곳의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이다. 특히 대형 평수 아파트는 뷰가 좋다면 그 가치가 다를 것이라고 생각하고 4구역과 5구역에서는 하반기에 시공사 입찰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예정이다. 4구역은 건축 심의가 완료되었고 삼성물산이 입찰에 관심을 가지는 등 시공사들을 둘러싼 경쟁이 치열해질 전망이다. 4.4구역과 5구역의 사업성과 이주 현황. 사업성이 부족하다는 의견이 있는 가운데 4구역과 5구역은 상대적으로 좋은 편에 속한다. 특히 5구역은 이촌동과 가까우며 평지에 가까운 40평대 이상의 물건을 추천한다. 신분당선 연장 가능성도 있어 5구역 인근에 설립될 것이라는 얘기가 있으며 이는 장점으로 작용한다. 또한 한남 2구역은 사업 시행인가를 받았으며 대우건설이 시공사로 정해졌다. 현재 분양 신청 단계에 이르렀고 조합원들 간에도 의견이 다양하게 나뉘고 있다.
5. 한남뉴타운 분양 동향 및 시세 설명. 하반기쯤에 분양 신청 결과가 나오고 관리처분 총회를 진행할 것으로 예상되며 한남 2구역은 한강뷰 기대감이 낮지만 이태원역과의 근접성이 장점이다. 이태원 상권이 크고 다양한 문화거리들 덕분에 해당 2구역의 상가 분양도 잘 될 가능성이 높으며 12,000 세대의 수요가 이태원역 이용을 촉진할 것이다. 한남 뉴타운은 구역별 가격 차이가 크게 나지 않으며 통상적으로 매매 금액은 20억 초반부터 중후반까지 형성된다. 투자 금액은 전세를 끼고 매수하는 경우가 일반적이며 거주 환경이 좋지 않아 전세 금액은 1억에서 2억 정. 6. 투자 금액과 재개발 분담금에 대한 전망. 매매 금액이 20억 원이라면 최소 20억 원 이상의 투자 금액이 필요하다. 한남 3구역에서는 이주비 대출이 가능해 10억 후반부터 투자할 수 있는 매물도 존재하지만 투기 과열지구의 재개발은 1세대 1주택자에게 제한을 두기 때문에 매물이 매우 희소할 것으로 예상된다. 재개발에서는 동일 평형의 분담금이 핵심 요소이며 한남 뉴타운의 경우 고분양가와 감정평가가 진행되고 있다. 한남 3구역의 조정분양가는 33평 기준으로 16억 원이며 2구역은 19억 원으로 더 높게 나타나고 있다. 평균 감정평가 금액은 한남 2구역에서 18억 원 가까이에 이른다. 7. 부담 없는 감정평가 금액. 그러나 각기 다른 현실. 감정평가 금액은 평균적인 수치일 뿐이고 개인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실제로는 몇백억을 받은 사람도 있다. 빌라의 대지 지분이 8평에서 10평에 불과하고 작은 경우는 56평에 불과하지만 빌라 매물의 평당 가격이 1억 원에 이를 수도 있다. 감정평가 금액이 10억 원이더라도 실제 분담 금액은 9억 원이 될 수 있으며 이런 맥락에서 고감 고분양가 시대가 도래했음을 알 수 있다. 따라서 요즘에는 단독주택이나 다가구 같은 건물이 더 유리해지는 트렌드가 관찰되고 있으며 한남 뉴타운 케이스에서 그런 경향을 미리 체크할 수 있다. 현재 성소 전략정비구역도 점점 더 큰 물건으로 이동할 것으로 예상된다. 8. 한남 뉴타운 개발과 기대. 한남 뉴타운에는 청호아파트와 유엔사 부지가 있으며 레븐건설이 평당 7천만 원에 낙찰받은 유엔사 부지는 현재 엄청난 가치 상승을 경험하고 있다. 작년에는 평당 1억 3천 이상으로 분양할 계획이 있었으나 실현되지 못했고 올해에는 최대 2억에 분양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한남동 지역은 부촌 상징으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한강변을 남향으로 바라보는 훌륭한 view를 가지고 있다. 3년 만에 한남 뉴타운을 다시 방문한 결과 이주가 95% 완료되었고 하반기에는 관리처분 총회를 예정하고 있다. 많은 변화가 있었음을 시청자들에게 알리며 앞으로도 훌륭한 콘텐츠로 인사드릴 계획이다. 한남뉴타운 경인공인중개사 사무소 제공 010-5186-7689.